예, 오늘 할 게임은 마녀의 집입니다. 공약 없이 계속 플레이할 거기 때문에 얼마나 걸릴지 상상이 안 되네요. 어. 자, 일단 화살표로 움직이고. 왜 이렇게 느려? 어, 대각선으로 움직일 수도 있어. Z가 말 걸기. 알겠니? 인간이 이런 곳에 있으면 위험해. 저장이군요. 저장. 오케이, 저장. 움직여보자고. 장미가 길을 막고 있다. 출구. 놀라는 게 많다고? 장미가 길을 막고 있다. 어? 고양이가 없어졌어. 일단 이 장미를 어떻게 해야 되나봐. 잡초. 큰 나무. 잡초. 어? 저 빛나는 거 뭐야? 어. 오케이, 오케이. 가져간다. 마체테를 손에 넣었다. 마체테가 <laughs> 롤에 나오는 사냥꾼의 마체테 그런 건가? 그 밀렵용 칼이죠, 아마. 어, 나 칼 있는데? 다른 키가 있나? 아. 오, X. X가 소지품. 편지. 읽는다. 어. <clears throat> 놀러 가는 것까지는 좋지만 숲이 가까워서 위험하니 속히 돌아와, 돌아오너라. 그냥 빨리 돌아오라고 했나봐. 마체테. 장미를 벤다. 근데 아래쪽도 벨 수 있지 않았나? 어, 망가졌어.
어, 고양이. 에이, 왜 그러니? 아, 꽃이 아래쪽 입구를 막아서 나갈 수 없대요. 문이 열렸어. 어, 들어가 보는 게 어떠니? 저장. 저장은 필수죠. 들어갑시다. 어, 촛불. 촛불. 내 방으로 와. 어? 어? 양쪽에 문이 생겼지. 이게 뭐지? 시계. 테디베어가 걸려있다. <laughs> 일단 <laughs> 왠지 죽고 싶잖아. 집이 원래 모습으로 돌아와 있을 때 열어볼 것. 마녀의 일기. 나는 병이 있어서 아무도 나랑 놀아주지 않아. 아빠 엄마도 나를 사랑해주지 않아. 뭔가 마녀가 그 자격지심이 있나봐. 테디베어를 얻었다. 아씨, 깜짝이야. 아, 나 공포물에 되게 약해. 안녕하세요. 아, 굉장히 불안해. 잠깐만, 저장, 저장, 저장. 어째서 무시하는 거야? 참, 아씨, 아씨. 곰돌이? 아까 있었잖아. 이거 조심하라고? 곰, 고물 바구니에 테디베어. 어? 여기가 아닌가? 이건 뭐야? 가져갈 수가 없대요. 잠겨있다. 아, 테디베어? 어우. 테디, 아, 피, 피 묻은 거야, 저거? 어? 굉장히 불안해. 아, 굉장히, 굉장히 불안해, 지금. 아씨. 아, 나 지금 <laughs> 굉장히, 굉장히 불안해, 지금. 아. 하씨. 내가 이거 왜 한다 그랬지? 이거 왜 한다 그랬지, 내가 이걸? 어디 열리는 소리가 났대요. 아까 저기 반대쪽이겠지? 와, 아이, 진짜. 아씨. 아, 아씨. 다, 다시. 아. <clears throat> 잘라. 아, 피 진짜. 곰돌이. 아, 뭐야 이거? 방금 촛불 꺼진 거야? 나 어디로 도망가야 돼 이거? 알겠어. 넣는다. 열리는 소리가 났다. 여긴가? 아씨. 곰발자국. 아니, 필요 없어 이거. 아, 근데 곰발자국 뭐야? 시계. 어씨. 여기서 다시 도망! 못 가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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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 끼쳐 지금. 아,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아, 도망갈 수 있구나. <laughs> 대시키를 몰라서 게임을 못 깰 뻔했어. 대시키를 몰라서 게임을 못 깰 뻔했어요. 그거 대시가 아니었어. 이쪽에 한번 가야 되나? 시간을 나타내고 있다. 아까 여기서 나왔잖아.
오우씨, 빨라지니까 더 무서워. 이거 어디로 도망가야 돼? 에이! 어, 산 거야? 살았어? 사, 살은 거야? 오케이. 됐어. 열렸나? 어? 테디베어의 손? 일단 가져갑시다. 불안하니까. 문이 열렸다. 아씨. 아씨. 뭐야 이거. 두개골 모양의 그릇에 이상한 빛깔의 스프가 들어져 있다. 마시면 안 되겠네 이거. 가져가긴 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이거 넣어볼까? 안 돼요. <clears throat> 독이 있는가 없는가 먼저 무, 먹어보아라. 아, 장난 아니야. <laughs> 독이 있는가 없는가 먼저 먹어보면 죽잖아. 말이야 소야 이게. <clears throat> 와인병, 벽난로. 잠깐만. 곰돌이의 손을 쓸 수 있을 것 같아. 마시는 건 왠지 불안해. 저거 딱 먹, 딱 봐도 먹으면 죽어. 곰돌이 손 안 돼. 아, 여기서? 안 돼. 아, 저걸 마시라는 게. 요리사가 바쁘니 손을 빌려주어라. 알겠어, 한번 마실게. 마신다. 어. 어? 아. 아. 아, 또 곰돌이 피해야 돼? 아. 아, 오케이. 으. 진, 진, 진정한 멘탈 붕괴야, 이거. 나 무서운 거 진짜 싫어해. 아, 나 진짜. <laughs> 무서운 거 진짜 싫어.
아, 아온이요? 아, 세이브? 오케이. 아이, 진짜. 어디까지 도망가야 돼, 근데? 곰돌이한테만 도망가면 되나? 세이브. 나도 이제 세이브의 중요성을 깨달았다고. 오케이. 아, 맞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가지마. 가져간다. 잠깐만, 다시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오케이, 오케이. 어, 챙겼어, 챙겼어. 아, 아, 맞다. 이거 파-, 아, 이거만 읽어봐야 되나? 아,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마신다. 마신다. 독이 걸렸다! 열리는 소리가 났어. 아. 아. 뭔가, 내 곰돌이 손 가지고 있니? 아이템. 어, 가지고 있지? 하... 먹어보아라. 아, 한 번만 먹어야 되나? 마신다. 마시지 않는다. 아닌데? 뭐야, 안 먹어도 되네. 뭐야 이거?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있다. 걸지 않는다. <laughs> 귀족의 식탁. 은으로 만든 식기를 사용했다. 또한 은으로 만든 식기는 독에 반응하여 색이 바뀌기 위해 독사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다. 아, 손을 빌려달라고? 손을 빌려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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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이, 진짜! <laughs> 아, 내 손 말고 곰돌이 손이요? 알겠어. 아, 아니요. 안 마실래요. 아, 이거 한번 읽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아이, 대시가 있으니까 좋다.
오케이. 곰돌이 손. 확실히 손이 부족하던 참이었지. 답례로 이걸 줄게. 은 열쇠를 얻었다. 문을 열고 갈 수 있나봐. 그 전에 세이브. 무서우니까 세이브. 일단 세이브. <clears throat> 아, 뭔 수프를 먹어. 먹지마. <laughs> 무서워. 세이브 파일이 네 개까지밖에 안 돼요. 독수프를 왜 먹어? 싫어. 그거 먹으면 죽잖아. 그거 먹으면 죽잖아. 아, 맞다. 은, 은을 넣으면 되겠구나. 오케이. 오! 빠뜨린다. 두드린다. 좋은 소리가 <laughs> 빠뜨린다. 어? 어? 열쇠가 검게 변색되었다. 어디서 열리는 소리가 났다. 근데 이거는 낚시인가 보다, 이거. 낙, 낚시인가 봐죠. 어, 잠깐, 잠깐. 아씨. 와인병이 깨져 있다. 괜찮아. 요, 여기? 여기죠? 아, 저 뭐야? 저 뭐야? 어? 나무통 잡을 수 있나? 거미줄이 쳐진 선반. 아, 됐어, 이거. 잠깐만. 아, 이거 불안해, 여기. 요, 여기 언제가. 잠시만. <laughs> 잠시만요. 세-, 세이브. 일 번. 어, 저기도, 저기도 문이 있어? 저기도 길이 있어요. 어, 고양이 없어졌어. 고양아. 어, 뭐야, 곰, 곰돌이 손바닥, 씨. 정신을 잃을 것 같아. 아, 그래? 오케이. 아니, 이거는 아예 처음 하는 방송이라니까. 고양이가 어딘가 있을 텐데. 잠겨있다. 쓰여있다. 나비를 구해줘. <clears throat> 어, 요, 아! <laughs> 고양이 모양의 장식품이 있다 라고 할 줄 알았냐? 라고 써있네.
나비한테 말을 걸어봅시다. 거미줄에 <laughs> 딱 봐도 이거 그냥, 그냥 가져가면 망할 것 같죠? 소지품 없어. 전 그냥 딱 봐도 가져가면 거미한테 죽을 것 같아. 어? 그치. 있을 것 같았어. 밧줄. 아, 제발 진짜 죽기 싫어. 잠깐만, 일단 어? 이게 움직이네. 거미는 눈이 나쁘다. 거기다 색맹이다. 눈이 나쁘대. 눈이 나쁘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 알겠어. 가져간다. 어? 별거 없네. 열, 어? 아니요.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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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진짜 놀라잖아. 아, 아, 살려줘. 제발. 밧줄이 들어가 있다. 밧줄 챙기고, 뭐, 어, 어쩌고. <laughs> 보자고. 밧줄. 가, 가서 밧줄을 써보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밧줄은 폼이었어. 그럴 리 없지. 그럴 리 없어. <laughs> 그럴 리 없다고. 내가 장담하는데 그럴 리 없어. 밧줄이 폼일 리 없어. 뭔가 쓸 데가 있을 것이요. 부드러운 촉감의 밧줄. <clears throat> 뭐 이렇게 걸치고 그런 거 없니? 여기다? 아니, 아니 그냥 페이크일 리 없잖아. 아, 이거 딱 봐도 뭐 나비 그냥 가져가면 죽어. 뭐 없나 여기? 야, 조금 움직인 것 같다. 옆방 먼저 가자. 어? 마녀의 집 투. 원이 있을걸? 어. 마녀의 집은 문을 여-, 열쇠로 여는 것이 아니다. 다른 무언가가 열쇠의 역할을 한다. 한마디로 열쇠를 가지고 있어 봤자라는 거죠. 마녀의 집은 마녀의 힘에 의해 모습이 바뀐다. 오래된 신문기사.
아내의 사체. 엘렌 양이 행방불명? 오씨, 거울이 있어. 거울이 보인다는 게 무서워. 어. 아, 몰라. 됐어. 알겠어. 어씨, 뭐야 저거. 뭔가 움직였어. 뭐야 이거? 장미꽃, 책들, 동물도감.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있다. 어? 오케이. <clears throat> 밧줄 줄게요. 아, 장난? <laughs> 님 장난하세요? <laughs> 이게 보답이야? 읽으면 죽는 책이에요. 읽으면 죽는 책을 얻었어. 읽으면 죽는데요. 그럼 읽으면 안 되지. 어, 뭐야 이거. 아씨. 아니. <laughs> 아씨, 깜짝이야. 아씨. 아씨. 자, 저장하고 한번 읽어보자. 읽으면 죽는 책. 읽는다. 뭐 어떻게 죽길래? 어? 저기요? 어. 다행이다. 무섭지 않았어. 이건 그렇게 무서운 건 아니었어요. 하... 책 있지 나. 어디다 쓰긴 쓸 거야 이거. 거미한테 책을 읽어줄까? 그럴 리 없지. 거미한테 책을 읽는다고 죽진 않겠죠. 여긴 아니야. 딱 봐도 여기 아니야. 요 앞에 뭔가 있어. 나비 구해야 갈 수 있는 곳이고. 이 사람한테 읽으라고 줄 수 없나? 거미한테 책을 어떻게 읽혀? 읽지 않는다. <laughs> 거미한테 어떻게 책을 읽히니? 오, 씨, 깜짝이야! 아씨. 아. 거울에 금이가 있다. 필요 없죠? 뭔가 있을 텐데. 읽지 않는다.
이게 처음 하는 비제이의 장점이죠. 뭔지 모르고 다 건드니까 그러다가 하나 건져요. <clears throat> 어씨. 저장. 어, 잠깐. 저 거미줄 뭐야?